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바닷가 2차선 도로 옆에 위치한 카페 같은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교통이 상당히 좋아요. 2차선 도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버스 정류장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여기서 한 60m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군 땅이 아니라 여기까지 태안군 땅입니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땅이고요. 예, 이쪽 도로는 지분으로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분 매매 물건에 포함됩니다. 예, 좌측은 예전에 여기 주차장으로 사용하시다가 이쪽에 지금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고추를 얼마 전에 땄는데도 이렇게 빨갛게 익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많이 익었죠. 그리고 고추가 엄청 실해요. 이렇게 엄청 큽니다. 농사 이분도 처음 짓는 건데 이렇게 박사님이 되셨어요. 여기 오셔서 토질이 좋아서 그런가요? 아니면 정성이 가득해서 이게 잘 자랐을까요? 아주 잘 자랐습니다. 이렇게, 예. 한 4줄 이렇게 됐습니다. 4줄 심었는데 하우스도 지었어요. 고추 말리시려고 하우스도 이렇게 지었습니다. 하우스도 이렇게 지었고요. 여기는 성탄이 댕댕이 집이에요. 댕댕이 집. 예. 성탄이가 아주 점잖합니다. 이렇게. 예. 오실 때 초코파이 좋아한대. 초코파이 좀 갖다 주세요. 이렇게 갖다 주시고, 예, 이쪽이 펜스로 친 데가 주 생활 공간이고요. 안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예, 이 꽃을 양쪽으로 이렇게 놨어요. 꽃을 좋아하고 정원 가꾸기를 좋아하시는 댁이에요. 예전에 한번 찍었었는데 지금 그때는 보다 좀 미웠어요. 겨울철에 찍어서 지금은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꼭 카페 같은 그런 주택인데 진짜 카페예요. 이쪽 좌측에 원두막 이렇게 있잖아요. 이쪽 공간에 사모님이 커피 마시는 거 이런 거 좋아하신다고 이제 카페를 이렇게 작은 카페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만들어 놓으셨고, 이쪽 홍가시나무, 황금 사철나무고요. 금송도 있고 나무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심었어요. 그리고 소품들을 이렇게 갖다가 정원을 예쁘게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런 토끼 소품, 이런 사슴 소품, 너구리 소품, 사슴 소품은 저 청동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청동으로 돼 있는 건 다 가져가신대. 네, 청동으로 돼 있는 건 다 가져가시고, 이 너구리, 토끼, 이런 정원, 분수대, 저 돌로 된 청개구리 이런 거는 다 주시고 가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괜찮죠? 이 카페 한번 보겠습니다. 해뜰막 이렇게 카페, 이 카페도 이름도 지어놓으셨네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도 이런 소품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디서 파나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오셔서 한번 물어보세요. 소품 좋아하시는 분 있으시면 어디서 사셨어요? 이렇게 좋죠. 네, 카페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저도 이런 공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쪽 좌측에도 텃밭이 이렇게 있고요. 아, 이쪽은 피망이네요. 이게 고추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피망이에요. 피망. 네, 이쪽에도 고추 심고, 아, 이거 가지고추 심으셨네. 가지고추 좀 따달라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가지고추 아주 좋아합니다. 옆에는 가지도 있고요. 네, 가지도 있습니다. 가지도 많이 열었어요, 저렇게. 오, 네. 대파도 있고요. 이렇게. 너무 잘 가꾸셨어요, 이렇게. 예, 노각 보세요. 노각도 주렁주렁 또 매달려 있죠. 그리고 오이 밑에 또 물병을 이렇게 해놨어요. 물병을 거꾸로 이렇게 박아놨는데 아마 저 거름인 것 같습니다. 거름 비료기 같이 이렇게 보이고 그렇습니다. 네, 이쪽에서 바라본 정원 모습이에요. 정원 너무 예쁘죠? 제가 볼 때도 너무 예쁘고, 저 해바라기도 가져가신대. 해바라기. 네, 저 바람개비 있잖아요. 저것도 가져가신대. 저기 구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여기는 지하수도 사용하고 상수도도 사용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 우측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여기는 대추나무 있고요. 여기 연산홍 이렇게 심어 있고, 나름 지금도 예쁘게 지금 꾸미고 있어요. 꾸미고 있고, 난방은 여기 LPG 보일러 사용하고요. 이것도 오늘 여기 공구리를 이렇게 쳤대요. 여기 밀차가 다닐 수 있도록 공구리를 이렇게 쳤대요. 그리고 이쪽 솥 있잖아요. 이거 굴뚝. 요것도 이쪽으로 좀 더 크게, 크게 시공하신다고 합니다. 이거. 네, 크게 시공하고, 이쪽은 고추 때문에 이 비닐하우스를 만드셨대. 며칠 만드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 네. 고추 저기서 지금 엄청 땄죠? 엄청 따고서도 아까 그만큼 또 달려 있습니다. 엄청 실합니다, 고추. 예. 이렇게 좁은 텃밭에서 이렇게 많이 딸 줄 몰랐어요. 이 비닐하우스도 얼마 전에 지었고요. 예, 이쪽 뒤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감나무도 있네요. 감나무 보니까 이게 단감나무 같아요. 모양이 단감나무 그 모양이고, 이쪽은 마늘도 이게 수확해서 이렇게 말려놨어요. 돼 있고, 이쪽으로는 못 가겠네요. 이렇게 옆에 저기 무슨 공간일까요? 무슨 창고 공간인가요? 이렇게 있고, 이제 앞쪽으로 나가겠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나가겠습니다. 여기는 지하수예요. 지하수하고 이 뒤쪽에 있고요. 지하수랑 상수도랑 같이 사용하고요. 여기서 바닷가는 가까운 바닷가는 약 3km 떨어져 있고, 태안 시내 4에서 5km, 은행, 마트, 편의점, 관공서, 맛집 다 4에서 5km 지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 한 60m 거리에 버스 정류장 있고요. 여기는 백일홍나무, 단풍나무 이렇게 있고, 그네도 있고, 꼭 이게 어디 펜션 온 것 같아요. 그런 취향으로 이렇게 꾸며 놓은 것 같아요. 펜션. 아, 옆집도 예쁘게 이렇게 꾸몄네요. 야, 옆집도 예쁘게 꾸몄어요. 이거 보세요. 하루방도 갖다 놓고, 이 장독 보세요. 장독이 모양 있는 이런 장독, 이걸 어디서 파나요? 본인이 직접 만드는 건가요? 이렇게. 예, 아주 예쁩니다. 옆집도 너무 예쁘게 지금 잘 꾸며놓고 사시네요. 옆집도 잘 만나야 돼요. 옆집도 지저분한 옆집 만나면 힘듭니다. 이쪽은 창고네요. 창고. 네, 창고 이렇게 오셔서 이런 거 필요하시면 어느 범위까지 주시나 이걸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또 잔금할 때 보면 이거 준다겠는데 안 준다, 서로가 기분 나쁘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명확하게 이렇게 하시면 좋고, 이쪽 큐피스트 신동, 이거는 가져가신데 이게 청동이라고 합니다. 청동은 다 가져가시고요. 이건 촛대 자유여신상인가요? 이게 여신상은 저것도 청동입니다. 청동은 다 가져가신대. 네, 물동 항아리 이렇게, 이것도 청동입니다. 청동 이거 찌개 물동 세트, 이게 세트라고 합니다. 이거 가져가시고요. 요것도 청동 같아요. 이것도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거의 뭐 이렇게 오셔서 꼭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 주시고 가세요. 이렇게 한번 하세요. 그리고 가격 좀 절충 좀 해주세요. 이렇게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절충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드리고요. 데크도 이게 넓어요. 끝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전체적인 모습 화면에 담겠습니다. 예, 넓죠? 여기서 커피 여기서 마셔도 좋은데 따로 커피숍을 정원에 만드셨어요. 여기는 현관 입구 모습입니다. 현관 입구 좌측에는 5짝짜리 키 큰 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500각 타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좌측 정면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천정은 도배인가요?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은 영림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 앞에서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 정면에 장식장이 보이고요. 좌측에 거실, 주방이 있고 우측에 방이 있습니다. 예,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예, 이쪽이 거실이에요. 거실. 이 집이 남향집이에요. 제가 조금 늦게 와서 햇살이 이 거실까지 딱 드리워질 때 그때 촬영하면 더 예뻤을 텐데 조금 늦게 와서 좀 늦게 나오더라도 감안해서 예쁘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거실 사이즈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거실 끝에서 끝쪽 벽 보고요. 또 끝에서 주방 쪽 끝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바닷가가 한 3km 떨어졌다는 게 매력이 있어요. 물건이 4.7m 나오고요. 그리고 시내가 가깝잖아요. 또 아프시고 그러면 버스 타고 시내도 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 7.4m 나오고요. 거실 천장 높이 보겠습니다. 2.66 이렇게 나옵니다. 전체적인 모습 화면에 담겠습니다. 천정, 예, 벽, 예, 바닥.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이 집 구조는 ALC 블록 구조예요. 이게 두꺼운 벽돌로 이렇게 마감했나 봐요. 제가 여기서 벽 두께 한번 측정하겠습니다. 예, 사시는 영림 프라임 사시 시공되어 있고요. 자동 핸들링 사용했고, 여기서 벽 두께, 사시 틀 두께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여기서 보겠습니다. 사시 틀 두께 25cm 나오고요. 벽 두께 한번 보겠습니다. 벽 두께 약 34cm, 1cm 빼겠습니다. 33cm 이 정도 나옵니다. 네, 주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 네, 기역자 싱크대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 레일 조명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싱크대 새 거 같죠? 이게 준공이 2016년 5월 2일 날 준공됐는데 지금 한 8살 됐어요. 8살 됐는데 꼭 신축주택 같죠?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돼 있고 사용했고 그렇습니다. 네, 뒤쪽에는 다용도실 문은 포켓도어로 이렇게 시공돼 있고요. 네, 여기가 다용도실. 다용도실에 짐이 많습니다. 이렇게 네, 많아요. 이쪽에 세탁기, 보일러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고요. 여기는 건식, 습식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단 부분을 단차이를 줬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고추 말린 게 여기도 있네요. 이게 지금 고추 여기서도 딴 걸 이렇게 말리셨나 봐요. 예, 하우스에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두 번째 딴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예, 빨리 따셨네요. 예, 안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쪽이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예, 이쪽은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 이렇게 돼 있고, 예, 바닥은 강마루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네. 작은 방도 깔끔하고 햇살이 지금 한 4시, 5시 이렇게 되는데 햇살이 이쪽 방에는 지금 햇살이 들어옵니다. 작은 방 쪽에는. 예, 또 다른 방으로 가겠습니다. 예, 거실을 지나고요. 이쪽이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예, 작은 방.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두 개째 봤고요. 이쪽은 메인 욕실. 메인 욕실 보세요. 천정, 네, 벽, 바닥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세면대, 젠다이, 변기, 수납장. 수납장이 약간 작은 것 같죠? 그냥 슬라이딩 수납장 이사 오시면서 하나 하세요. 한 2, 30만 원이면 설치할 겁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네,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이 안방입니다. 네, 붙박이장이 방 두 개에 설치되어 있네요. 작은 방 하나, 안방 하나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네, 면적이 커요. 안방. 네, 집 면적이 30평, 연면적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건축 면적은 32평인데 그보다 넓게 빠진 집입니다. 이렇게 보면 창도 큰 걸로, 영리 걸로 사용했고요. 창문도. 방문은 어디 걸로 사용했을까요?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은 파우더룸이고요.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 네, 안방 욕실 깔끔하죠. 이렇게 천정, 벽, 젠다이 시공되어 있고요. 네, 사각 세면대, 변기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바닥 깔끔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닷가 3km 위치해 있고요. 태안 시내 4km, 5km, 병원, 마트, 편의점, 은행 다 4km에서 5km 위치해 있고요. 버스 정류장 약 60m에서 70m 위치해 있습니다. 생활하기 편하고요. 공기 좋고 먹거리 풍부하고요. 카페 같은 정원을 갖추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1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현장 답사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가격 절충 저희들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